안녕하세요, 쌍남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벤트 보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우선 영상에서 보여드린 빨간 네모로 지정된 시간대마다 알림으로 보스가 출현하는 메시지를 확인하고 출현하는 위치로 이동해서 이벤트를 참여하시면 됩니다. 출현 장소는 네 군데로 지정되어 있고 시간에 맞춰 한 군데 장소에서만 보스가 출현하게 됩니다. 보스 위치를 빠르게 찾는 유저분들은 전체 채팅창으로 공유를 하거나 혈원분들끼리 각자 마을 출현 위치로 서로 찾아보고 공유하는 방법으로 참여하는 분들이 있었는데, 혼자서 찾는 것보단 서로 공유하고 같이 이벤트를 참여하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출현 시간은 십삼 시, 십칠 시, 이십이 시로 하루에 총 세 번 시간에 출현합니다. 어, 출현 위치는 지도에서 빨간 동그라미 위치로 지정되어 있는데, 제가 실제로 잡았던 장소는 기억된 장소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고, 보스가 필드에서 사망하게 되면 자동으로 광신도의 상자를 획득하며 오픈할 시에는 확정 아이템과 랜덤 아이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존 아르피어 잡는 방법과 위치는 거의 똑같고 시간대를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홈페이지의 이벤트 목록을 보시면 안내로 이벤트 기간, 보스 출현 종류, 보상 아이템 종류와 개수를 정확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확정적으로는 유물과 명코, 경험치 물약을 주기 때문에 명코로 휘장도 업그레이드하고 유물은 강화에 도전하는 데 사용할 수 있고, 경험치 물약으로 레벨업에도 도움이 되는 이벤트를 꼭 참여하시고 보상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벤트 던전 레벨 구간의 비교 영상을 댓글로 추천해 주신 분이 계셔서 만들어 보려 합니다. 추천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영상을 만들어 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